물 떨어지는 데는 불 켜지 마시고 다른 데 켜시는 게 좋아요.
네, 다른 데 부엌에 좀.
네, 오케이. 자, 여기 지금 물이 조명 쪽에 여기 맺혀 있네요.
네네네. 네.
지금도 떨어지고 있고.
이거 똑같아, 증세가.
사장님, 요거
그때랑.
언제부터 떨어졌어요, 물이?
어제 저녁에.
어제 저녁에? 그리고 안 멈추고 지금 계속 떨어지는 거죠.
예, 물 바켓스만 계속 짜고 버리고 짜고 버리고.
아,
어제 저녁엔 조금밖에 안 내리다가 아침 새벽부터 많이 뚝뚝
네네. 새벽부터.
뚝뚝뚝 네.
떨어졌어요. 뚝뚝 떨어졌어요.
저도 옛날에 4년 전에 제가 여기 살다가 이사 갔거든요. 주인인데. 그랬었는데 이게 한 2, 3일 뚝 떨어지다가 그 다음에 이게 싹 없어지고 이게 이것도 쭈글쭈글한 것도 싹 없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때랑 증세가 쭉 똑같은 건지 아니면은 어디가 터진 건지.
지금은 잠깐만요. 한번 볼게요.
네.
설명해 주시겠어요? 그리고 물이 언제 고인다고요?
여기 끝에 있잖아요.
네.
끝에 머리에 이렇게 물이 이렇게 동글동글 이렇게 고이더라고요.
언제요? 언제?
싹 싹 말라. 어저께 저녁 때 저도 이제 어저께 샌다 그러니까 나도 유심히 봤지. 여기 하더니 지금 이렇게 허옇게 된 게 지금 여기서 나온 거예요. 이게.
그래요?
예.
이쪽에서 떨어지고. 알겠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계량기를 <laughs> 잠그기 전에는 물이 계속 고이다가 계량기를 잠그고 나서는 물이 지금 계속 떨어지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예, 전에는 물이 약간 이렇게 고여 있었어요. 이렇게 하얗게 다. 예. 예. 이게 말라서 이렇게 됐네. 예.
됐어 이거.
예.
네.
왜 뭐가 좋아? 그전 거는 하여튼 몰라. 더 따뜻.
보일러는 지금 새로 바꾼 지 얼마 안 된 것 같고, 여기는 뭐 크게 이상 없어 보이네요.
네, 딱 1년 됐어요.
보일러는. 네, 스톱할게요. 지금 보일러에서 지금 물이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지금 물이 많이 떨어져요. 네. 저희 공구 가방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네, 후레쉬도. 네, 이쪽에서 지금 물이 많이 떨어지네요. 네, 지금 계량기 검사 한번 진행하겠습니다. 이쪽 파란색 별침 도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계량기 잠궈 놓은 상태고요. 한번 풀어볼게요. 네. 아이고, 많이 도네요. 누수가 지금 많이 진행되고 있는 걸로 그렇게 보입니다. 네. 지금 물 쓰지 않는데도 별침이 조금씩 돌고 있네요. 네. 지금 물 쓰고 있지 않는데도 계속 돕니다. 이거는 수도 쪽에 문제가 있어 보여요. 네.